자, 여러분 지금 그 태율 그 초이의 얼불춤 유튜버 이 인기가 은근 많아서 마이크도 사서 이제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와, 제 엄마의 환호가 들리는군요. 뭐 해보지? 십오 렙은 절대 못 깨고 코타로 제 컨디션을 체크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건 왠지 동탈 못했어요. 왜 나 자꾸 여기서 죽지? 제 컨디션은 지금 나쁜 상태군요. 뭐, 뭐 하지? 이건 조금 연습만, 그냥 막시맵이라서 연습만 하면 깰 것 같은데? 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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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딘, 딘, 둔, 다, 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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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. 아, 제가 동타 안 됐어. 자, 장난 그만 치고 이제 진짜 해보겠습니다. 오딘, 딘, 딘. <gasps> 이 과부 같으네. 엄마 뭔 맵하지? 깰 때까지 계속 하겠습니다. 알은 한번 깨봐서. 음, 근데 그냥 깨면 재미가 있으려나? 그냥 늦은 으로. 어, 엄청 오랜만이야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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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박자 놓쳤어. 리메이크 버전이랑 헷갈렸어. 또 틀릴 뻔. 아, 사다리 거려 자꾸. 자꾸 십 단계, 십 단계 리메, 리메이크.
넘었다. 왔다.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. 어, 잠깐만! 아, 딴 데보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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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따다다다단, 따따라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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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키 안 눌렸어. F키. 오랜만이야. 어렵네. 오랜만이야 할까? 여긴 막 칠게요, 좀. 어. 밤바블로. 오늘은 삼동타로 해야 돼, 그럼. 살았어. 살았어, 살았어. 난, 어, 밝, 밝고, 어둡고. 아! 아, 여기 있는 애가 어려웠는데, 당했어. 아, 여러분, 알은, 알은 십삼 렙인 이유가 있어요. 절대 반말하는 거 아닙니다. 제 탓하는 겁니다.
일자, 일자를 틀리네요. 어떡해? 일자를 틀렸어요, 여러분. 아니, 깰 때까지 계속 할 겁니다. 음. 아, 한 바퀴 놓쳤음. 아, 놓쳤어요, 여러분. 음, 그래도 깼다. 깼다. 알은 이제 쉽다. 십 분도 안 돼서 깼다. 컷이다, 알은. 알은 이제 나한테 쉽다. 이제 알은 저한테 쉽습니다. 이, 이상으로 알하는 거 보여, 보여드렸습니다. 퍼, 크라이 한번 보여주고 끝낼게요. 크라이 한번 하고. 네, 크라이였습니다.